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지금 현재 도마령에 와 있고요. 민주지산 이제 산행하려고 왔는데 오늘 눈이 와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산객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려 있습니다. 와, 지금 이 산객분들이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올라가시고 남은 상태인데도 산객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게다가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오늘 산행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비가 오다 눈이 오다 그래가지고 지금 습설인 상태인 것 같아가지고 옛날 덕유산에서 악몽이 생각나네요. 습설에서는 완전히 사람이 진짜 지치게 만드는데 오늘 산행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에 열심히 가봐야 되겠고요. 이쪽 도마령에 주차장이 생겨가지고 차들 주차하기는 좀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있어서 예전처럼 그냥 무조건 도마령에서 치고 올라가야 되는 코스가 아닌 것 같습니다. 덕분에 좋은 장소가 생겼네요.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도마령 주차장은 전에 내리던 그 도로변 바로 옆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20, 30m 바로 옆에 주차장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거리는 따로 멀진 않고요. 올라가는 코스도 거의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차이가 있다면 주차장 이쪽에서는 나무 데크길이 생겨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이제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오늘 엄청나게 많은 산객분들이 왔구나 하는 생각하면서 출발했는데 나중에 이게 저한테는 커다란 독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결국 이 많은 산객분들 때문에 시간에 엄청나게 쫓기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네, 상용도입니다. 바로 올라오면 있는 곳이고요. 예전에는 지금 버스가 이쪽 화면상의 오른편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오게 그 도로변에 세워졌는데 이제는 주차장이 생기면서 왼편에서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 겨울 풍경 속에 정자가 굉장히 이쁘네요. 아까 그 정자에서부터 이렇게 각호봉까지는 1.5km 정도를 계속 급경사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구간이 굉장히 힘든 구간입니다. 민주지산은 여기만 올라가고 나면은 계속 능선길이기 때문에 여기가 진짜 제일 힘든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도 많이 쌓이니까 진짜 길 자체도 굉장히 더 가팔라지게 느껴지네요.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경사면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하얀 설산 배경으로 이렇게 점점이 바뀐 산객분들이 정말 다채롭게 이쁘지 않습니까? 색상들이 굉장히 알록달록 해가지고 이쁘네요.
저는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지 한 20분 정도 되는데 벌써 더워가지고, 아, 진짜 열 수 있는 곳을 다 열었는데 그리고 하드셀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눈발이 계속 날려가지고 하드셀 벗어버리면 젖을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드셀 입고 가는데, 아, 너무 덥네요. 여기 확실히 오르막 구간 자체는 이게 땀이 많이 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산객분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오르막길에서 결국 늦게 가는 사람들한테 소리 지르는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서로 고성이 좀 오고 가는 사태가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막판에는 결국은 소리를 지르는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산행 초반이라 가지고 마음이 급했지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산행 막판에는 저도 인간인지라 화가 나가지고 소리 지르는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산행 초기에는 그런대로 마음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고 산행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30분 치고 올라오니까 이제 드디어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너무 이쁘네요. 도마령으로부터 1.5km 지점입니다. 한 40분 치고 올라왔네요. 여기 완전히 능선길 이제 원래 시야가 트이는 구간인데 오늘은 곰탕이라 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대신 눈꽃하고 이게 상고대가 엄청나게 이쁘게 펴가지고 길은 되게 이쁩니다. 이제 능선길 접어들었으니까 여유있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시야가 거의 안 나오네요. 각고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여기가 시야가 좀 트이는 구간인데 완전히 그냥 곰탕이네요. 이 각고산 바로 옆에는 하산금지가 붙어있는데 옛날에는 이쪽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밧줄이 있는 구간인데 워낙 사고가 많이 나가지고 폐쇄된 구간이라고 합니다. 저 다시 내려가지고 능선길 타겠습니다. 와, 각고산 내려온 뒤부터는 풍경이 완전히, 와, 설경 자체가 너무나 이쁩니다. 내리막길이 원래 겨울에서 제일 위험한데 풍경은 또 이렇게 보면서 갈 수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좋네요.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이 능선길에 올라섰는데도 길 자체는 쉽지가 않습니다. 내리막길이 완전 비탈길이 눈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굉장히 미끄러워가지고 사람들이 움직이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동 속도도 생각보다 좀 많이 걸릴 것 같네요. 이럴 때는 이제 내리막길보다는 오르막에서 좀 치고 올라가가지고 속도를 내가지고 시간 좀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속도면은 지금 안내산악회 버스 시간에 맞춰가지고 가기도 빠듯할 것 같네요. 다들 진행 속도가 워낙 좀 느린데다가 다 줄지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산행하고 있다 보니까 저 혼자 이렇게 빨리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와중에 풍경은 진짜, 야, 설경 너무 예쁩니다. 드디어 이제 정체 구간을 뚫었습니다. 진짜 힘드네요. 능선길에서 천천히 가면은 진짜 시간 단축할 수가 없어가지고 좀 빨리 진행하고 있습니다. 길은 지금 거의 안개 속입니다. 눈바람이 계속 몰아치고 있어가지고 지금 길 자체는 굉장히 시야가 확보가 잘 안되고 눈 쌓인 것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쌓였습니다. 와, 풍경은 진짜 이쁘네요. 야, 상고대하고 눈꽃하고 엄청나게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와, 이렇게 보시면은 야, 너무 이쁩니다. 민주지산 정상에 전에 있는 무인대피소에 왔습니다. 전 여기서 안 쉬고 그냥 바로 민주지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단체 관광객이 아니죠. 단체 산객분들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길에 정체가 너무 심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걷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은 다 완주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민주지산 다 왔습니다. 오늘 눈 몰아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이제 석계봉까지 2.6km 남았습니다. 여기 위쪽으로는 상고대를 나무에 엄청나게 맺혀가지고 정말 이쁘네요. 근데 지금 제 안경에도 상고대 맺혀가지고 지금 시야가 거의 확보가 안 됩니다. 아무래도 걷는 동안에 영상 찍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와, 상고대가 진짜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나는 괜찮은데 자기가 유독 미끌미끌 하는가 보다.
오늘 민주지산은 지금 눈바람이 많이 몰아치긴 하지만은 그래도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신기하게 눈보라 내리는데도 춥지 않아 가지고 산행하기 진짜 좋은 겨울 날씨입니다. 바람은 능선길에서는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지만은 그래도 바람 불어도 그렇게 춥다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산행하기가 정말 최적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눈도 많고 이렇게 따뜻하고 거의 봄날씨 같은 느낌입니다. 물론 춥긴 춥죠. 석계봉 우회로 구간이 지금 막혀가지고 석계봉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는 구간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는 처음 와보네요. 항상 우회로 구간만 다녀가지고 밧줄 잡고 타고 올라오는 건 처음입니다. 석계봉 자체가 좀 길이 험한데 여기 진짜 험하네요. 석계봉 완전 뻥탕이네요. 바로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삼도봉까지 1.2km 남았습니다. 삼도봉에서 석계봉에서 내려오는 길이 다른 우회로가 없어가지고 지금 다들 직각으로 그냥 돌바위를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 눈이 많이 쌓여있으니까 미끄러워가지고 다들 힘들어 하십니다.
반 동안 한 5km를 가야 돼.
석계봉 내려오면은 쉴 수 있는 정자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냥 패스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춥고 해가지고 바로 삼도봉까지 쭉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시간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네요. 이쪽으로 오니까 또 이제 같은 버스 타고 오신 분들인지 많은 승객분들이 삼도봉을 향하고 있습니다. 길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많이 정체가 되네요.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곳이 전라북도 무주 쪽입니다. 원래는 이 삼도봉이 지리산에 있는 삼도봉하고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지리산 삼도봉은 진짜 삼도봉이고 여기는 뭐 억지로 그냥 만들어낸 삼도봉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삼도봉은 삼도봉이죠. 백두대간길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기 황룡사까지 이제 삼도봉에서 4.4km 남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하산해야 돼서 지금 1시간 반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빠르게 하산하면은 충분히 이제 버스 시간에 도착할 것 같은데, 와, 겨울산은 확실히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네요. 그리고 오늘 산에 너무 등산객들이 많아서 단체로 오신 분들이 특히 문제였습니다. 진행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속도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예상한 시간보다 훨씬 많이 늦긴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힘들긴 힘드네요. 이제 또 등산이 끝날 때쯤 되니까 눈발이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빨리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산행은 영상 촬영은 많이 못했지만 눈보라 속에서 원 없이 걸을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거기 산악회는 몇 분 정도 오신 거예요?
단체 산객들이 많아가지고 걷기가 좀 힘들었다는 거 빼고는, 그리고 마지막 버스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엄청 힘들었지만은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전부 행복한 산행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오, 많이 오셨네요. 지금쯤 그럼 하산하셔가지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꽤 있겠네요. 예.
이번 산행에서 제일 아쉬운 거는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은 게 굉장히 아쉽게 남습니다.
저희랑 똑같네요. ABC 코스. <laughs> 중간에 거의 탈출하는 코스 다 똑같은 거죠, 뭐.
제가 중간에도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제 안경에 눈보라가 막 몰아치면서 상고대가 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시야가 거의 안 보여가지고 산행하는데 힘들기도 했지만은 영상 찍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결국 영상 찍는 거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아. <laughs> 안 그래도 그 금백종주하러 한번 부산 갈까 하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 안경에 핀 상고대 때문에 사실 걷는 것도 좀 굉장히 힘들게 걸었습니다.
예.
한쪽 시야가 완전히 다 가려가지고 한쪽 눈으로만 보다시피 하면서 걷게 되었는데요.
그 서울에서 밤 그 기차 타고 내려가면은 딱 아침에 새벽에 떨어져가지고 새벽인가 같은 뭐 금백종주 시작하기 딱 좋은 시간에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눈길 상태가 좋지 않은 곳에서는 길 찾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런 게 안경 쓴 사람들의 단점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래가지고 금백종주하고 그 오후에 그 이제 회 먹으러 갔다가 아니면은 봄에 하면은 그 부산에 이제 그 꽃 필 때 꽃 구경하고 저녁에 회 먹고 이렇게 해도 딱 1박 2일 코스로 괜찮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번 산행에서 좀 우리나라 산행 문화 자체에 대해서 짜증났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여름에는 단체 산객분들이 많이 와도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피해가거나 길을 애둘러가면서 제가 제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산행을 했는데요.
한번 <laughs> 생각, 예. <laughs> 네, 또 오시나요?
하지만 민주지산 같은 경우 지금 눈이 많이 와 있다 보니까 길이 외길입니다.
<laughs> 한번 같이.
그렇다 보니까 피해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산행할 수밖에 없는데요.
뭐 <clears throat> 꼭 기차를 타야 되는 건 아니고 고속버스 탈 수도 있죠, 뭐.
제가 시간이 막판에 쫓겨가지고 좀 빨리 진행해 달라고 소리를 지르게 되었습니다. 저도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근데 그 앞에서 줄 서서 가시던 분들이 그냥 비아냥조로 이야기를 하시면서 길은 전혀 비켜줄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본의 산행 문화가 굉장히 좋았던 거는 그 사람들은 서로 지나가면서 인사도 하지만은 먼저 양보를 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저 정확히 모르겠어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산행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는데 우리나라 산 같은 경우는 제가 산에 다니면서 그렇게 양보를 하면서 서로 인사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단체로 오신 산객분들은 특히 그 단체 행동을 하면서 뒤에 양보하거나 서로 뭔가 인사를 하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면서 길을 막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아,
이런 산행 문화는 좀 저한테는 굉장히 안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여튼 뭐 방법이 많겠죠.
그래도 다행히 하산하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즐거운 이야기를 하면서 좀 우울했던 마음을 치료하면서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